동봉되어 있는 사포가 있거든요. 사포로 이 튀어나온 부분을 좀 갈아서 음, 기존에 있는 욕조면하고 좀 일 대일로 단차 없이 맞춰주는 건데, 어, 반갑습니다. 수리수리 집수리입니다. 어, 오늘은 욕조 관련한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 욕조 배수구 옆에 욕조가 조금 이렇게 깨져 가지고 있거든요. 음, 욕조가 갑자기 쓰다 보면 어, 크랙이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뭐 구멍이 나거나 깨지거나 하는 경우가 빈번하지는 않지만 가끔씩 일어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보수하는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어, 혹시나 우리 집의 욕조에 이런 문제가 있다 하시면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그 보수제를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이런 보수제가 시중에 뭐 이렇게 파는 곳들이 실은 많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이제 제품을 받은 상태고요. 어, 좀 저가형보다 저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나온 제품이더라고요. 어, 욕실 보수제라고 치면 이게 가장 많이 나옵니다. 색깔이 한 여덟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집 욕조 색깔을 보고 그에 맞는 색상 선택, 구매, 선택해가지고 구매하시면 아마 삼, 사 일 정도면 그 받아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A, B, 그래서 주제하고 경화제로 나눠져 있어요. 주제하고 경화제. 경화제는 이제 빨리 이렇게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주제는 이제 주가 되는 재료겠죠. 그래서 A와 B 이렇게 해서 쓰여 있는데 이것을 섞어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위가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제 부위가 넓은 경우에는 이 스크래퍼를 사용해 가지고 쓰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부위가 넓지 않기 때문에 이제 섞어주는 또 이걸로 해서 한번 주문해 볼게요. A와 A제와 주제와 경화제를 일 대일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짜주고요. 짜주고 그리고 자, 여기 있는 이 작은 스크래퍼로 잘 섞어주세요.
충분히 잘 섞어졌다 하면 그대로 떠서 그냥 발라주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물기가 없어야 됩니다. 물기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어, 깨끗하게 잘 말려주시고, 이렇게 충분히 바르고, 자, 이게 노란 거 스크래퍼, 이 스크래퍼로 그대로 좀 많이 튀어나온 것들은 해서 정리를 해주시고요. 살짝 뭉툭하게 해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옆에 것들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자, 이제 약품을 발라주셨으면 이런 그 드라이기로 잘 건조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아주 딱딱해져서 딱딱하게 굳을 때까지 드라이기로 잘 건조를 해주세요. 이게, 어, 바로 빨리 경화되지 않기 때문에, 어, 좀 시간을 두고 충분하게 다 마를 때까지 다 만져봐 가지고, 어, 끈적거리는 느낌이 없을 때까지 잘 건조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이제 경화가 됐고요. 이제 이렇게 같이 동봉되어 있는 사포가 있거든요. 사포로 이 튀어나온 부분을 좀 갈아서, 음, 기존에 있는 욕조면하고 좀 일 대일로 단차 없이 맞춰주는 건데, 너무 세게 문지르게 되면 이 주변에 욕조가 또 스크래치, 스크래치가 나고 상하기 때문에 조금씩 천천히 해서, 음, 해당 부위만 갈아서 이렇게 일 대일로 이렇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네, 이제 다 이제 마무리가 거의 됐고요. 만약에 좀 더 부드러운 면을 원하신다 그러면 사포가 또 이렇게 가는 게 있거든요. 가는 걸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자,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사포를 보시면 이렇게 뭐 피 백이십이라 그래가지고 숫자가 이렇게 쓰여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자, 부드러운 겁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거칠거칠하거든요. 이게 또 숫자가 낮을수록 거친 거, 또 숫자가 높을수록 자, 부드러운 거. 그래서 보통 뭔가를 그 이렇게 연마를 할 때 처음에는 이렇게 거친 것으로 하다가 나중에는 부드러운 걸로 이렇게 하면서 보통 그렇게 작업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좀 부드러운 면을 원하신다 그러시면 사포를 좀 숫자가 높은 거, 뭐 천방이나 뭐 이런 걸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살살살 문질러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 마무리가 됐고요. 어, 작업 어렵지 않으니까요. 혹시나 우리 집 욕조에 뭐 깨짐 현상이 있다 하시면 이런 방법으로 어, 보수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